네, 22년 11월 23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23번 전쟁 전에 노래와 춤은 전투에서 유리함을 줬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의 주제가 될게요. 아, Native American들은 종종 노래를 하고 춤을 췄지, 그지? In preparation for, 준비하면서입니다. 그죠? 아, launching an attack 했으니까 공격을 개시하는 걸 준비하면서죠. 그죠? 아, emotional and neurochemical excitement에서 감정적이고 신경화학적 흥분은 result from 뭐뭐로부터 생기는 거니까 이러한 준비 노래로부터 생기는 이런 흥분이 주었다. 동사죠, 얘가. 그들에게 스태미나를 줬죠. 뒤에는 carry out 수행하다니까 그들의 공격을 수행할 능력을 준 거지. 그지? 힘을 준 겁니다. 아, what may have been begun. 시작했을지도 모르는 것은이죠. 자, 뒤에 무의식적이고 통제 안 된 행동으로서입니다. 즉, 그들의 희생자 쪽으로, 그들의 희생자를 쪽으로 돌진하는 거지. 노래와 그리고 드럼을 치면서겠죠. 그죠? 드럼과 함께, 아, frenzy라고 얘기하는데 격분이지. 격분 속에서. 바로 이렇게 시작했을지도 모르는 것이 얘가 주어죠. 자, 이게 아마 전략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빅터들이 봤던 전략이지. 첫 번째로 그 효과를 봤던 전략이라는 얘기지. 그들의 행동이 가졌던 효과입니다. 그들에 대해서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들이 공격하고 있는 거죠. 즉 그들이 공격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의 행동이 가지고 있던 효과를 승리자들이 처음 봤었을 때 이게 아마 전략이 됐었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노래하고 막 치고 막 이러면서 돌진하는 거. 자, 그 다음 뒤에 보면 비록 전쟁 댄스가 리스크, 위험이 있어. 경고할 위험이 있죠. 적에게 warn A of B는 A에게 B를 경고하다니까 적들에게 다가오는 위험을 경고를 미리 해줄 수 있지. 왜냐면 소리가 나니까. 그래도 arousal, 그 자극과 그리고 synchronizing benefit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동시에 있는 이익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즉 정서, 자, 그 자극과 그리고 동시에 움직이게 하는 이점이네. synchronize의 뜻이 동시에 움직이다니까 이 이점이 뒤에는 attacker들에게 공격하는 애들에게 이 이점이 아마 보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뭘 보상하냐? 자, 놀라움의 상실이죠. 즉 기습의 상실을 보상했겠지. 기습은 못하지. 소리가 나니까. 그래서 인간들은 했는데 노래하고 춤추고 행진하던 인간들은 아마 즐겼을지도 모릅니다. may have pp 뭐 했을지 몰라. 강력한 이점을 누렸을 거야. 전쟁터에서. 뭐뿐만 아니라 Intimidated enemy 했으니까 적을 위협하는 것, 쫄게 했을 뿐만 아니라 뒤에는 목격한이죠. 그런 장관의 스펙타클을 19세기와 20세기의 독일 애들이 fear, 자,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무도 두려워, no one more. 아무도 더 두려워하지 않았어. 누구? 스코틀랜드 애들보다 다른 애들을 더 두려워하지 않았어. 다시 얘기하면 스코틀랜드 애들 제일 두려워했다는 얘기지, 그지? 백파이프하고 드럼하고 이게 아주 뭐했다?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그들의 순전한 시끄러움과 그리고 시각적 장관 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백파이프로 뭐 소리 내고 막 꽹과리 치고 북 치고 들어오니까 이게 뭔가 하고 이제 다 쫄은 거죠. 그죠? 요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쟁 전에 노래와 춤은 전투에서 유리함을 준다가 23번 설명 끝입니다.